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소원 이루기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신 만큼 저도 오늘 조, 재밌는 좋은 명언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네, 활기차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날짜는요, 삼월 이십사일 되겠습니다. March twenty-fourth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은 사실은 명언이라기보다는 약간 대화, 좀 그리고 좀 재미있는 생뚱맞은 대화가 있는데요. 어, 오늘 누가 말했는지 나오기 전에 누가 말한 건지 좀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 요기 베라라는 여기 미국의 아주 전설적인 야구 선수가 한, 어, 말인데요. 이분이 굉장히 좀 배경 지식이 필요해요. 이분이 굉장히 좀 약간 엉뚱하고 익살스러운 얘기를 많이 하는 걸 유명하시고, 이분이 약간 좀 그러면서도 철학적인 얘기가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약간 그 되게 유명한 말이 It ain't over until it's over. 그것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얘기요. 야구 경기할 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이걸 되게 유명한 말인데, 이렇게 약간 말을 되게 재밌게 익살스럽게 하시는 이분이 한, 이분과 함께 한 대화예요. 대화. 그래서 자, Tom Seaver, Tom Seaver라는 사람이요. 이분도 미국의 야구 선수인데 칠십 년대 아주 그 뛰어난 강속구 투, 투수로 유명했던 이, 이분이 물어봤어요. 요기, 요기 베라한테 요기, what time is it? 지금 몇 시지? What time is it 다 아시죠? What time is it? 몇 시지라고 물었는데 이 요기 베라가요. 요기 베라가 대답하기를 You mean now? 라고 했어요. What? You mean now? 뭐, 뭐 지금, 지금 말하는 거야? 어, 지금 몇 시냐고? 약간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근데 좀 생뚱맞죠? 자, 보세요. What time is it? 물어보면 뭐요? 그냥 시간 대답하는 게 맞는데 요기는 약간 이상하게 You mean now? 지금? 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얘기 했냐면요. 사실 What time is it? 하면 지금 몇 시지라는 의미인 거 다 알잖아요. 근데 얘를 좀 특정 상황에서는 What time is it? 하면 약간 뭐 할 시간이지? 지금 운동 경기할 시간인가? 연습할 시간인가? 뭐 할 시간이지? 라는 의미도 되고요. 또 What time is it? 하면은 어떤, 어떤 일이 있을 거라 했을 때 What time is it? 그거 언제 있어? 약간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는 약간 예외적으로 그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물어보면은 좀 다른 질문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여기 What time is it? 이러면 편하게 물어보면 다 일반적인 상황이니까 그냥 어 지금 몇 시야? 라고 대답하는 게 당연한데 여기는 좀 생뚱맞고 웃긴 사람이라서 You mean now? 지, 지금 몇 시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 생뚱맞은 대화, 생뚱맞은 대화. 그리고 약간 시간에 대한 생뚱맞은 대화의 그냥 예입니다. 근데 또 이게 재밌는 게요. 요기 베라가 쓴 어, 그 책 제목이기도 해서 What time is it? You mean now? 이게 요기 베라가 쓴 책 제목이기도 해서 약간 그렇게 좀 유명한 대화, 엉뚱한 걸로 좀 유명한 대화, 약간 코믹한 대화, 네? 로 아주 유명한 그런 대화입니다. 이런 내용, 이 비, behind story를 요기 베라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지 좀 약간 음, 이해가 가는 그런 대화겠어요. 오늘 명언에는 대화겠어요. 그래서 오늘 근데 time, 시간에 대한 대화잖아요. 그래서 오늘 약간 시간에 대한 해설문이 이어집니다. 사실 시간에 대한 해설문을 좀 쓰려고 요 유명한, 요 유명한 명언이라고 하기 좀 뭐하지만 어떤 그 유명한 대화를 가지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Quick, 빨리 빨리 빨리. What time is it? 몇 시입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지금 몇 시입니까? 시계 보세요. 자, 그러면서 이어갑니다. To find, 발견하기 위해서 시간. 자, 발견해. 근데 뭘 발견해? The answer. 답을 발견하기 위해서, 몇 시인지 발견하기 위해서 Did you? 당신은 look at your watch? Look at 콕 찍어서 당신의 어떤 시계를, watch를, 손목 시계를 봤습니까? 혹은 a clock, 시계, 시계인데 어떤 시계? On the wall, 벽에 있는 시계를, 벽 시계를 봤습니까? 또 your clock radio, 그 시계 라디오, 그러니까 라디오에 시계 시간도 표시되어 있는 그 clock radio를 봤습니까? Or the computer, 컴퓨터를 봤습니까? 지금 아마 보시는 분들은 제가 what time is it 물어보면 아마 컴퓨터를 보셨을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뭘 봤습니까? 이 답을 발견하기 위해서, 그 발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몇 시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뭘 보셨습니까? 라고 묻고 있네요. 여러분은 뭘 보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러면서 자, counting 세요. 세는데 counting이니까 세면서 잉 세면서 뭘 근데 뭘 세? All clocks 모든 시계 그리고 and watches 그리고 모든 얘도 시계인데 clock 하면 원래 사실 이렇게 벽걸이 시계 같은 의미고요. watch 같은 경우는 약간 손목 시계 그런 의미, 약간 시계는 시계인데 시계는 시계인데 약간 차이가 좀 있어요. 어쨌든 모든 이 시계들을 세면서 컴마 치고 세면서 you 행위자 당신 당신은 probably have 아마 가졌을 거예요. 뭘 가져? 대상 나와주세요. An amazing number. 진짜 amazing한 숫자. Amazing한 숫자인데 본질은 amazing한 숫자인데 이게 뭐에 대한 amazing 숫자인데 얘에 대한 뭐에 대한 amazing 숫자인지를 얘기해 줄게. 근데 정보를 더 줄게. 정보 더 주는 누구? 우리의 친구 of. 정보 붙여주는 of 많이 나왔죠. Amazing number인데 amazing number인데 K 뭐 본질은 본질은 뭐냐면은 본질은 뭐냐면은 뒤에 나와요. Timepieces. Timepieces. 어, time 시계, piece 하면 뭐예요? 조각? 시계 조각? 이런 흔히 말하는 계시기, 약간 고어로요. 계시기, 시계를 알려주는 것. 그러니까 얘도 말 그대로 시, 요즘 말로 하면 그냥 시계예요. 시계. 어, 엄청나게 많은 amazing한 숫자의 시계를 발견했을 거예요. 근데 가졌을 거예요. In your house, 당신 집에. 그러니까 시계를 한번 주변에, 주변, 여러분 주변에 한번 돌아보면 세어보세요. 시계 몇 개나 있는지. 손목 시계, 벽 시계, 컴퓨터 시계. 시계를 알 수 있는 게 몇 개나 있는지 한번 다 찾아보세요. 근데 counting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당신은 아마 amazing number of timepieces in your house. 어, 그렇죠? 아주 그 많은 숫자의 amazing한 숫자의 정말 많은 숫자의 어떤 시계들을 시계가 집에 있다는 것을 발견했을 겁니다. 그걸 가지 아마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자, 이렇게 이어갑니다. Try 시도해 보세요. 뭐를 시도해 보세요? This experiment. 이 실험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언제? Some weekend. 언, 언젠가 한 주말쯤에 with your family. 가족과 함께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Try this experiment. 그 다음에 이렇게 자세, 자세한 얘기. 어, 이렇게 때와 뭐 누구와 함께 이런 것들은 뭐예요? 엑기스는 얘잖아요. 얘. 실험해 보세요. 근데 실험할 때 이럴 때 뭐 누구와 함께 자세한 얘기 붙어가면서 문장이 길어지는 거죠. Try this experiment some weekend with your family. 그러면서 don't wear 차지 말래요. 입지 말래요. 뭐를 하래요? Watches. 어, 시계를 차지 마세요. 그리고 또 뭐? And cover. 덮으세요. 덮어버리세요. 덮는 근데 대상 나와주세요. The clocks. 시계는 덮어보세요. 손목시계 차지 말고 벽시계 덮어버리세요. 덮어버리세요. 그리고 뭐 하래요? Turn off. Turn off. Turn 해서 off로 한 턴하는 거죠. 뭐요? 꺼버리세요. 근데 끄는 대상은 all the alarms. 모든 알람들을 다 꺼버리세요. 그 다음에 afterwards, 이후에, 이후에 talk about, 말해보십시오. 뭐에 대해서? Some of the things. Some of the things. 어, 그 사물들의 사물 몇몇 것들에 대해서. 근데 어떤 몇몇 것들? 몇몇 것들? Some of the things. 몇몇 것들. 근데 어떤 몇몇 것들? That happened. 아, 일어난, 일어난 몇몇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라는 거죠. 일어난 몇몇 것들. 발생한 몇몇 것들. 뭐요? 할 말은 영어는 뭐? 우리나라 말은 발생한 몇몇 것들인데 영어는 뭐? 몇몇 것들. 얘가 할 말이니까. Some of the things. 먼저 던지고 그 다음에 that happened. 그래서 that은 뭐예요? 그렇죠? 누구냐면은 친절한 얘기 해줄게. 우리의 친구 흔히 말하는 관계사인 거죠. 누구냐면은 happen. Some of the things인데 누구냐면은 일어난 일어난 some of the things, 일어난 그 몇몇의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그러니까 시계를 안 보고 이렇게 그냥 지내보세요. 주말 동안에. 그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러니까 시계를 안 보면서 살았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또 음, talk about 말해보세요. How you felt. 당신이 어떻게 느꼈는지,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또 어떻게 느꼈는지를 한번 말해보세요. 그러니까 시간을 인지하지 않고 시간과 딱 단절돼서 한번 살아보세요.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번 알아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today 이렇게 갑니다. 결국 사실 메시지는 요거, 요거가 된 것 같아요. I'll make time. 나는 시간을 만들 거예요. 시간을 만들 건데 뭐 for something, for something, 무언가를 위해서. 근데 어떤 무언가겠어요? I really want to do. I really want to do. 내가 하고, 하고 싶어하는 무언가를 위해서 정말 한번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늘 시간을 인지해서 살고 있지만, 늘 시간을 인지해서 살고 있지만 어떨 때는 정말 시계 다 접고 다 필요 없어. 그냥 그냥 한량처럼 그냥 내 진짜 하고 싶은 거 시간도 다 잊어버리고 진짜 하고 싶은 것만을 위해서 한번 시간을 내보겠습니다. 어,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 시간에 대한 얘기가 또 메시지인 것 같아요. 시계를 덮고 항상 시계가 굉장히 주변에 많고 항상 시계를 인지해서 살지만, 그쵸? 그래서 what time is it 하면 그냥 항상 시계를 이렇게 딱딱딱 딱 보면서 그렇게 살고 있지만 어, 그게 아니라 한번 경우에 따라서는 한번 정말 내가 정말 원하는 걸 위해서 한번 모든 것들을 그냥 시계를 잊고 한번 투자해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는 거겠죠. 근데 하나 옷은 한번 더 보고 갈까요? 내가 아까 아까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진짜 하기를 원하는 무언가, 내가 진짜 하기를 원하는 무언가, 어떻게 얘기해요? 뭐뭐 하는 무언가. 우리나라 말은 뭐 할 말이 맨 뒤에 나온다. 뭐뭐뭐뭐 하는 무언가잖아요. 영어로는 뭐?
무언가부터 던진다고. 무언가 던지고 그 다음에 뭐 뒤에 그냥 이렇게 나와요. 할 말 던지고 something. 근데 something인데 어떤 something 내가 진짜 하길 원해. 아유, 그냥 그대로 바꾸면 돼요. I really want to do. 내가 진짜 하길 원하는 거죠. 순서대로 나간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관계사가 생략된 거예요. 그 something이 어떤 something이냐면 친절하게 써주려면 something that 누구냐면은 that I really want to do라고 해줘야 맞는데 관계사가 생략된 겁니다. 이거 학교에서 이런 식으로 배우잖아. 근데 관계사 생략됐느냐 안 됐느냐를 어떻게 할 거냐. 애초에 관계사가 있었는지 안 있었는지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거는 다 의미를 파악하고 나서 의미상 봤을 때 아, 이거에 대한 정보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고 자세한 정보를 줄 때 관계사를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관계사 근데 안 주고 그냥 던졌으니까 관계사가 생략된 거구나라고 의미를 먼저 파악하고 나중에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지금 나중에 분석하자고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 의미 파악하려고 영어, 영어 공부하고 있잖아요. 의미 잘 파악하고 그 의미대로 내가 뱉을 수 있으면 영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관계사 생략이라고 몰라도 돼요. 근데 뭐는 알아야 된다? 어순, 할 말 던지고 자세한 따라 나온 거라는 그 어순, 그 어순은 인지하시고 인식하시고 넘어가신다는 거 늘 명심하시고 늘 명심하시고 스스로 읽어보시면서 여러분 걸로 만들고 늘 말씀드린 카페랑 트위터를 통해서 한번 공유도 해보시고 라는 거 늘 명심하시고 네, 마무리 조금 쭉 하시는 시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 요기베라의 어떤 생뚱맞은 대화와 어떤 시간에 대한 명언들 잘 정리하시면서 음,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꼭 요거 요거 직접 느껴봐야 돼요. 직접. 내가 강의 들을 땐 다 그런 것 같지. 이거 다 보이지. 내가 표시해 주는데 그 못 보면 그 장님이 아닌 이상 다 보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혼자 할 때도 보여야 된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네, 한번 마무리 녹음 쭉 하실 시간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마무리 녹음 잘 하시고 내일 다시 만나라고 할게요. 감사합니다.